김문수 후보님께서도 TV 토론에서 전당대회 직후 단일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힌 바가 있고 오늘도 단일화에 대한 의지를 밝히셨습니다. 오늘 나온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우리 당 지지자 92%가 후보 단일화에 찬성한다는 뜻을 밝혀주셨습니다. 지금 모든 애국 민주국민들께서 우리 하나됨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됨에 반대하는 것은 오직 이재명 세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은 분명합니다. 이제 대선이 29일 남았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12일이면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됩니다. 우선 빅텐트에 동의하는 후보들부터 먼저 단일화를 이루고 점차 세력을 확장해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선거에 아름다운 패배란 없습니다. 패배는 패배일 뿐입니다. 승리를 향한, 승리를 위한 단일화의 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가 패배하면 대한민국은 범죄자 대통령이 다스리는 나라, 범죄자 이재명을 숭배하는 정치 세력이 활개치는 삼류 국가로 전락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승리하면 정상적인 국가로 복귀하여 안정과 발전의 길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작은 차이, 작은 욕심을 버리고 진정한 애국의 길, 승리의 길, 대의의 길로 나아갑시다. 왜 하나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하나가 될 것인가를 고민하고 지체 없이 행동할 시간입니다. 그 길을 함께 만들기 위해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의 고견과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대의에 따르는 모두가 하나로 뭉쳐야 될 때입니다. 그 누구라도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정신을 지키는 데 동의한다면 함께 힘을 합쳐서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한 달도 남지 않은 선거 일정을 생각하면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앞으로 4, 5일 안에 후보 단일화를 이뤄내고 단일화의 동력을 더 크게 키워야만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 지금 시간을 끌면 우리 편으로 단일화될 수밖에 없다며 안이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 단일화된 후보로는 국민들의 마음을 얻어낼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국민들은 외면할 것이고 우리 후보에 대해서도 등을 돌릴 것입니다. 그러다가 패배하면 우리 국민의 삶과 이 나라의 미래가 도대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수 공멸, 대한민국의 폭망의 책임을 우리 모두가 오롯이 짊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사실 전당대회 마치고 처음 가지게 되는 의원총회입니다. 사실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모시고 우리 의원님들과 좀 기분 좋은 상견례도 하고 그러는 자리였어야 마땅한데 그러지도 못하고 분위기도 좀 무거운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당 후보로 며칠 전에 선출되신 김문수 후보님이나 그 후보 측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께서 김문수 후보님에 대해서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경선 초반부터 흔들림 없이 단일화를 주장한 후보라고 자신을 소개했고 즉시 찾아뵙고 신속하고 공정한 단일화를 성사시킬 것이라고 약속했던 경선 과정에서의 다짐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은 당과 나라의 미래, 우리 국민의 삶만 생각하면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 있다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내가 먼저 희생하려는 모습을 보여줄 때 국민들께서 오히려 더 큰 지지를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